우리가 학생일 때부터 너는 늘 나보다 어른스러웠어 별거 아닌 일로 슬퍼하고 끙끙대는 나에게 무심한 듯툭 하고 힘내라 말해줬고 당사자인 나보다 더환해지고 욕해주며 감정표현이 무딘 내 마음을 대신 정리라주 해듯 훌훌 털어내 주었어 앞으로 국물 닭발에 난 콜라 넌 소주 마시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른 채 쓰다떨었던 시간이 많이 많이 그리울 거야 진선아 그리고 민호오빠 앞으로 둘이 손잡고 걸어갈 길에 비탈길 없이 비포장 도로 없이 꽃기만 펼쳐지길 바라지만 정말 가끔 예기치 않은 소나기가 내리고 태풍이 들이닥쳐도 오늘의 혼인서약과 마음가짐을 되새기며 재치있고 용감하게 헤쳐나가길 바랄게요 민호오빠 우리 진선이 늘 지금처럼 한결같이 아해주고 <laughs> 사랑해주세요 To sing along, let's stay the same as the children. You know that we always held out hope. So if you grab onto my arm, let's take a walk until the sun gets warm.